네, Hi 믿차 피플 여러분들, 혹시 차박 여행 좋아하시나요? 자, 차박 중에서 소형차로 가장, 어, 편리하고 그리고 가장 뭐랄까요? 음, 융통성 있고 가장 적합한 차량은 전 기아 쏘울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만큼 기아 쏘울 모델은 좀 공간성을 굉장히 잘 활용한 차로도 유명하죠. 자, 기아 쏘울 중에서도 일 점 육 스마트 등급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 이천십일 년도 일월에 등록된 육백삼십만 원이군요. 자, 육백삼십만 원에 나와 있는 차량이고요. 키로수도 육만 삼천 정도밖에 안 탄 차량입니다. 연식 대비 키로수가 일만도 안 탄 거죠. 뭐 일 년에 일만도 안 탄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은 성능 점검표를 보시면요. 어, 사고는 없는데 단순 교환, 프론트 펜더, 라디에이터 서포트니까 외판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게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기아 쏘울 같은 경우도 인기가 엄청 많아서 감가가 안 되거든요. 감가가 안 되는데도 이렇게 저렴하게 나온 매물이니까 놓치지 마세요. 추천해드립니다. 보실게요. 자, 제가 말한 대로 차박에 최고 괜찮은 예쁜 차량 쏘울은 뒷모습이 제일 아름답다고 생각합니다. 자, 반듯반듯한 네모형 박스형 카라서 어릴 때 되게 예쁘다고 생각했던 차량이고요. 자, 육 대 사로 폴딩 하셨을 때는 좀 더 넓게, 그리고 헤드룸과 legroom이 나쁘지 않은 차량입니다. 공간성이 굉장히 잘 좋은. 그리고 지금 상태가 이렇게 시트를 이렇게 눌러서 육 대 사로 폴딩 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 위쪽에 이런 부분들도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후방 센서 들어가 있는 차량이네요. 후방 카메라. 자, 타이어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타이어 네 바퀴를 다 보고 왔는데 지금 다 너무 깨끗해가지고 그나마 이게 조금 더럽더라고요. 다 이게 더러운 거예요. 너무 깨끗합니다. 지금 현재 상태 보면은 이 정도는 주차하시면 살짝, 살짝 닿은 정도니까, 그죠? 네, 이런 거 깨끗하고인데요. 다른 데는 더 깨끗한데 이게 제일 안 좋, 상태가 이 정도가 제일 안 좋은 겁니다. 자, 이공오 오오알 십육 인치 트레이드는 칠십 퍼센트가량 남았습니다. 자, 차를 한번 타보도록 할게요. 자, 이 차량 연비가 십오 킬로미터 나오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자, 연비가 복합 연비 십오 킬로미터면은 굉장히 활용도가 높은 차량이죠. 자, 이 차량은 지금 우와, 엄청나네. 연비가 휘발유대. 자, 헤드룸, legroom 나쁘지 않고요. 이 차량은 키가 큰 분들도 편하게 타실 수 있는 모델이고요. 자, 지금 군더더기 없이 스마트 등급은 아주 기초, 그렇죠? 기본 등급이기 때문에 많은 옵션 사항이 있진 않지만 관리를 되게 잘한 차량이네요. 자, 옵션 사항들을 뭐 그렇게 많진 않은데 스마트 등급 오히려 기본이 제일 좋을 수도 있습니다. 네.
네, 자, 지금 보시면은 어, 삼 포크 형태로 들어가 있고 볼륨, 그리고 육만 삼천이백이 킬로미터를 탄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에코모드 하이패스 요금 징수형으로 되어 있죠. 이티씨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자, 층고가, 전고가 워낙에 넓다 보니까 음, 차량이 자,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는 기본 등급, 스마트 등급이다 보니까 여기 내비는 없는데요. 안쪽 이런 공간성 핸드폰에 꽂아서 쓰시면 될 것 같고, 뭐 미안하다고 가운데 이렇게 있네요. 자, 그리고 굉장히 시야각이 굉장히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수동 형태로 들어가 있고, 그리고 차키는 이렇게 두 개인데요. 오, 제가 여태까지 이 가격대에 봤던 쏘울 중에 가장 깨끗하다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자, 변속기 또한 깨끗하게 들어가 있고, 어, 지금 흠집 같은 거 있으면 말씀드릴 수 있는데 없어요. 사이드 브레이크도 그렇고 안쪽에 있는, 와, 진짜 깨끗하게 썼다. 진짜 깨끗하게 쓰셨어요. 자, 앞쪽 가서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차량은요, 어, 여성분들도 그렇지만 키 큰 남성분들이 타도 될 만한 그리고 경제적인 차량, 바로 기아 쏘울 모델입니다. 자, 이 차량 일 점 육의 스마트 등급이죠. 이천십일 년 일월에 등록되었지만 굉장히 건강한 녀석입니다. 자, 이 차량 궁금하신 분들 바로 믿차 어플을 통해서 영상 한번 보시고요. 마음에 드시면 빨리 연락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